유대인들에게라고 제목을 붙인 것은 그 어떤 의미에서 유대인들에게 가장 원초적인 사건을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의 그런 율법으로 강화된 자존심으로 똘똘 뭉치고 이방인들을 비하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아니고 종되었을 때, 떠돌이 되었을 때, 나그네 되었을 때, 이때를 다시 회상케 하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초심으로 돌아갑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기록된 말씀들이 바로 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관점으로 보다 보니까 모세 율법에 의해서 주어진 성소, 지성소, 성전이죠. 이런 것들이 일종의 비유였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일종의 모형입니다. 비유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위한 비유냐라고 말할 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그 놀라운 구원 사역, 예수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속하신 그 놀라운 것들, 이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한 하나의 비유였습니다. 왜냐하면 율법 그 자체로는 우리가 온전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율법을 100% 완전하게 지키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누군가 무엇인가 중보하려면 중보하는 사람은 적어도 무죄해야 합니다. 그런데 제사장들, 아론 지파 그 누구도 무죄한 사람이 없습니다. 결국 자기 자신을 죄를 위해서라도 그들은 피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인간이시며 완전한 하나님이신 그분은 무죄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 모든 인류의 죄값을 위해서 제물이 되셨고 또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분으로 말미암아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이 갈라지고 비로소 온전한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라는 그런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날 여러분 신약에 오면 성전이 뭡니까? 성령이 거하는 전, 우리가 성전이죠. 좀 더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성전입니다. 교회입니다. 우리는 그의 지체이기면서 동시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할 때 비로소 우리도 성전의 일부로서의 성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 혹은 일부로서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한 일종의 비유가 바로 성막이었고 성전이었고 성소였고 지성소였습니다. 이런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도 유대인들이 가장 깊이 읽어야 될 성경 말씀이 바로 이 히브리서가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해요. 그들은 다시 이 성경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그리고 다시 비유가 아니라 모형이 아니라 실체에 다가서는 그런 신앙의 회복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확신합니다. 유대인뿐이겠습니까? 신앙의 초심을 잃어버린 우리 모두들이 다시 이 말씀을 읽으며 신앙의 초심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인가 나의 공로로 나의 선행으로 무엇인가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다시 히브리서를 읽어야 된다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 돈암 가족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주 안에서 성전의 의미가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대속의 그 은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신앙의 기초를 쌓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 위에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무엇인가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질 때마다 다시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신앙의 본질을, 초심을 회복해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한 것은 오직 예수 외에 구원의 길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다라는 겁니다. 오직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기억하시며 이 믿음을 간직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발걸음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